어, 잘 보인다. <laughs>
잘 보여?
아니야.
자, 하나, 운동을 합시다.
아, 안 돼. 됐다. 어.
옆으로 해야 돼. 안 돼, 이렇게. 자, 오늘 뭐 하실 거예요?
오늘은 아빠랑 같이 운동을 할 거예요.
네, 알았어요. 그럼 운동 시작할까요?
네?
몇 개 할까요?
음, 다섯 개.
다섯 개. 좋아요. 자, 갑니다. 아빠 운동인가요? 우리 주윤이 운동인가요?
둘 다입니다.
아, 둘 다 운동이에요?
네.
자, 갑니다. 자, 으짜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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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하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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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둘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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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셋.
이거 떨어져.
그리고
냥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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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오.
네.
다섯, 이.
네, 네. 다섯. 자, 여섯, 여섯, 여섯. 여섯.
원래 다섯 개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일곱. 음, 음.
원래 다섯 개 하는 거 아니었나요?
아, 내려오세요.
우리 빨간색 끝날 때까지 합시다.
예.
언제까지 뭐 하죠?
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 음.
가위바위보 해갖고 진 사람이 뽀뽀해주기. 가위바위보. 한번. 가위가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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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 가위바위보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가위바위보.
<laughs>
음. 가위바위보.
아, 잠시만요.
가위바위.
아까 제가 이쪽으로 주먹을 냈었잖아요.
음.
사실 이쪽이 더 편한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주먹 낸 거예요.
음, <laughs> 알았어요. 가위바위보.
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, 그냥 이쯤에 끝내기도록 하죠.
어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왜냐하면 오빠가 있기 때문에. <laughs>
자, 이제 오늘, 오늘 운동은 끝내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
안녕. 안녕.
<laughs>
<laughs> 안녕.
어디 뭐해? 뭐해?
하는 게.